자, 안녕하십니까. 자이약사 공인중개사 대표 심용진입니다. 자, 오늘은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단지가 새로운 주소가 부여됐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동안에 이제 계약을 쓰려면 저희가 분양계약서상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썼었는데요. 동사무소, 그러니까 주민센터에 갔더니 이 도로명 주소, 그러니까 계약한 물건을 저희가 이제 확정일자를 받으려고 이 동사무소를 갔는데, 주민센터를 갔는데 거기선 도로명 주소를 이제 알려주셨습니다. 도로명 주소가 서울특별시 강동구 아리수로 93-길 80, 그 다음에 가로 열고 강일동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편번호는 05414 이렇게 되고요. 이제 뭐 관련 지번, 나중에 이제 지번이 나오겠죠. 뭐 관련 지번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동구 강일동 72, 아마 72회 뭐 몇 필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등기가 나올 때, 소유권 등기가 나올 때 토지 구획 정리가 되면서 정확하게 나오겠지만 도로명 주소는 이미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주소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동구 아리수로 93-길 80, 가로 열고 강일동 쉼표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가로 닫고, 그래서 중간에 이제 동호수가 이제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제 전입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단지는 순조롭게 전월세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7, 8, 9 토, 일, 월 당시가 이제 연휴가 되겠죠. 이때 입주자 사전점검이 예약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미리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저희가 그냥 직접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집주인이 예약한 날짜들이 다 제각각입니다. 물건들마다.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서 가야서 봐야 되기 때문에 미리 연락을 주십시오. 이 연락처 내려가고 있으니까요. 연락을 주시면 좋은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전세 가격이 차츰차츰 올라가고 있어요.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른 구하셔야지 좋은 집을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하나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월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84타입뿐만 아니라 101타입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는 매물 서비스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네이버 부동산은 입주일 석 달 전, 90일 전부터 물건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1월 말로 기산한다 그러면은 아마 10월 말 이때부터 물건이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11월 달부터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물건은 주십시오. 제가 접수를 받아서 요 손님들을 연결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현재 전세 시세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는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전세 금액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대략적으로 7억대, 84타입이 7억대로 보고 있습니다. 뭐 상황 이제 윤곽이 드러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01 타입이 있죠. 101 타입은 아직 정확하게 금액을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폐가 있습니다. 현재로선. 자, 이제 입주가 서서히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단지랑 그 다음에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 단지 관심 있는 분들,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는 2024년 1월달 아마 1월 말로 예상됩니다. 그때부터 입주가 시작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